안녕하세요. 축구 분석 채널 팬 손흥민티비입니다. 토트넘이 유로파 리그에서 우승을 다툴 수 있는 팀을 상대로 승리했습니다. 맨유의 라인업은 선수들이 뭐 폼이 좋지 않은 거지. 어쨌든 돈을 들인 선수들이 대거 출전한 경기였습니다. 비카리 다 오하나가 더 비싸고요. 단소보, 데리흐트, 메디슨, 다 브루노, 벤탄, 쿠르보, 카세미로 등등. 손흥민 포지션 외에는 대부분 맨유 선수들이 더 레벨이 높은 선수들입니다. 토트넘은 로메로, 반더, 솔랑케, 아직 빠진 분명 칠십 퍼센트 전력으로 맨유를 상대한 것이고, 맨유도 일주일을 쉬고 경기했으면 이 팀을 상대로 토트넘은 높은 점유율과 중원에서 밀리지 않으면서 최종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진짜 어, 텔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습니다. 예, 베르노 안은 또 다릅니다. 열아홉 살에서 그럴까요? 어떻게 해서든 보여줘야 한다. 뭐 한 건 해야 한다는 일 년 하나로 주인은 보지 않고 기회만 오면 슈팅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상황. 어, 손흥민이 골을 도와주려고 완벽하게 떠먹여줬고 그걸 놓칩니다. 뭐, 냉정하게 말해서 그래도 텔이 잘한 것도 맞죠. 오하나가 잘 막아낸 거고, 네, 어떻게 모든 슈팅이 골이 되겠습니까? 이 부분은 비방할 건 아닙니다. 오십일 분, 스펜스 월클 돌파를 성공시키면서 찬스가 왔는데, 뭐 완전 쉬운 건 아니지만 그냥 마인드가 슈팅만 하려는 마음이 잔뜩이다 보니까 어이없게 찬스를 날려버리는 거죠. 이렇게 날려버린 게 무려 다섯 개입니다. 열아홉 살 이제 들어온 선수를 어, 베르너와 비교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랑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더 많은 골이 나왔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클루셉스키 활약이 매우 저조했습니다. 토트넘에서 최하 평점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후반 중반에는 메디슨 대신 어 미드필더로 나서기도 했지만 활약이 너무 미비했습니다. 그리고 맨유전에 템포를 끊어먹는 건 여전했습니다. 그래도 축구를 어 농구처럼 순간 움직임으로 경기를 바꿔주는 선수 중 한 명인데 진짜 이 주 정도는 강제로 부상자 명단에 올려서 쉬게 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스펜스어 미친 활약을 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진짜 이 선수 우연이 아닙니다. 피지컬 좋고 빠르고 센스 좋고 아놀드 같은 킥력 없을 뿐 누구도 부럽지 않은 풀백이 있습니다.
아, 내비 진짜 스펜스 하나라도 몇백억 이온 추구할 듯 보입니다. 토트넘의 주전 풀백은 스펜스, 우도기, 너기 아빠 어차피 뭐, 키커는 손흥민, 메디슨 있잖아요. 그러면 포백의 피지컬도 리그 최강급이다. 스펜스는 골에 관여된 건 아니지만 토트넘의 빌드업을 제대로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이렇듯 토트넘이 맨유를 상대로 이번에도 이겼다는 건 분명 유로파 리그에 희망을 걸어도 된다 일 것입니다. 맨유는 전문가들이 한 입으로 말합니다. 최악이라고 합니다. 호림, 그나마 감싸면서 하는 말이 몇 년은 걸릴 것 같다라고 합니다. 이런 맨유는 벌써 이 년째요. 모양요. 골인데. 그럼에도 지난 시즌 에프에이컵을 우승했고 현재 유로파 리그 유일한 무패로 토트넘 다 순위가 높은 채 십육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빅클럽은 진짜 뭔가 다르긴 달라요. 아스날도 아르테타 감독이 부임했을 때 리그는 팔 위로 마무리했지만 에프에이컵을 우승하기도 했죠. 이런 빅클럽 맨유를 이겼다는 건, 올 시즌만 삼 연승을 했다는 건 토트넘이 선수 부족 사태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 유로파 리그 우승 전망을 어, 밝게 합니다. 토트넘은 전력 백 퍼센트 유로파 리그 팀을 상대본 적이 없습니다. 전력 백 퍼센트 경기를 치는 건 진짜 솔직히 다섯 경기도 안 됩니다. 토트넘은 시즌 초반에는 손흥민이 부상으로 이탈하기도 했었죠. 리그와 유로파 리그를 병행하면서 치러야 하기 때문에 베스트 라인업은 뭐 출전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벤치 자원까지 탄탄해야죠. 하지만 토트넘은 그 벤치 자원마저 부상자가 속출하면서 어려운 시즌을 보냈습니다. 토트넘만이 아니라 다른 유로파 리그 출전 팀들도 어차피 똑같은 입장입니다. 세레이, 라치오, 에스로마, 라리가의 아틀레틱, 분데스리가의 프랑크푸르트, 프랑스 리그의 리옹 정도라고 봅니다. 유로파 리그 승점 일 위 라치오 상승세라고 봤지만 리그에서는 벌써 패배를 겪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이 이 팀들과 다 붙는 것도 아니죠. 토트넘의 십육 강 상대는 정해져 있고 그 다음 대진은 예측 불가인 상황입니다. 거기다 지감 감독은 맨유전 승리 후에 폭탄 발언을 해버렸습니다. 토트넘의 부상자 속출 상황은 토트넘이 미리 겪었을 뿐 앞으로 이런 일은 다른 팀들에게도 생길 것이라고 장담을 해버렸습니다. 그게 바로 맨유 터 시작인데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아스날은 공격수 부족 사태가 일어나 버렸고 첼시도 부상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건 당연히 어, 프리미어 리그만이 아니겠죠. 유럽 대항전을 치러야 하는 팀들 중 중요 자원들이 혹사를 당하다 보면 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고, 네, 아직 시즌이 사 개월이나 난 만큼 다른 팀들에게도 큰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솔직히 뭐 틀린 말은 아닌 듯, 네, 근데 이 부분은 냉정하게 감독의 경험과 역량도 무시할 수 없겠죠. 맨시티가 수년 동안 리그와 챔스컵 대회까지 치르면서도 좋은 성적들을 거뒀고 올 시즌에서의 어려움을 겪었던 건 과리더브야호 감독의 능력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네, 제발 감독은 너의 책임도 좀 인정해다오. 네, 감독은 운의 영역이 아니라면 유럽 대항전 출전 팀들이 다 겪어야 하는 걸 토트넘은 미리 혹독하게 겪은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최근 유로파 리그 우승팀들의 상황을 보면요. 세비야, 프랑크푸르트는 리그에서 순위가 처져 있었지만 유로파 리그 우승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리그에서 잘 나가야만 유로파 리그도 우승한다고 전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모든 팀들은 흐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트넘을 일방적으로 마하진 않길 바랍니다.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이 사연이 있었던 거니까요. 손흥민의 활약이 덜해도 토트넘이 우승한다와 토트넘이 우승 못하고 손흥민이 많은 골을 넣는다. 이 둘 중에 아마 후자를 택하는 분들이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최소한 그런 분들이 적극적으로 댓글을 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재 올 시즌만큼은, 그리고 손흥민의 지금 나이라면 손흥민은 무조건 전자를 선택하고 있고 그게 목표인 상황입니다. 뭐 한국 월드컵 강도 있겠지만요. 네. 근데 손흥민도 어, 욕심은 월드컵 우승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손흥민은 현재 목표를 이루지 못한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응원해야죠. 네. 손흥민은 맨유전에서 승리한 후에 인터뷰를 했는데 속상했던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팀이 카라바오컵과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하면서 그다지 긍정적 행보를 보여주지 못하자 영국 현지에서 포스테 코구 감독의 전술과 팀의 부상 문제가 가장 크다는 것을 알면서도 충격적 토트넘의 부진 속에서 손흥민을 향한 비난이 거세졌다 상황이었죠. 손흥민은 힘들었다. 정신적으로도 피지컬적으로도 모든 선수들이 두 달 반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 힘든 시간을 견뎌왔다. 재충전이 필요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가 그동안 하지 못했던 훈련을 다시 하면서 리듬을 찾았고 그것이 경기에서 도움이 됐다. 이렇게 어려웠던 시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이어서 메디슨이 골을 넣은 뒤에 쉬 세러머니를 한 것에 대해서 메디슨이 불공평한 코멘트를 들었다.
팀원으로서, 주장으로서 속상했다. 그는 좋은 능력을 가진 선수다. 그런 비난을 받는 것 자체가 기분이 좋지 않았다. 주변의 소음에 신경 쓰지 않으려 한다. 우리 경기력과 선수들 간의 관계에 더 집중하고 있다. 사실 가장 속상한 건 우리 팀 팬이 그렇게 말하는 것이다. 물론 팀이 좋지 않은 결과를 냈다면 비판을 받아야 하고 그 대상이 내가 되는 것도 당연하다. 하지만 내 이름을 걸고 말할 수 있는 건 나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이다. 지금은 나보다 팀이 더 중요한 순간이다. 내 것을 내려놓더라도 팀이 더 좋은 위치로 올라가도록 집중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인터뷰만 봐도 손흥민이 지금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네. 부상자도, 감독도, 팬들도 다 팀의 일원입니다. 손흥민과 함께 모든 이들이 하나가 돼서 원팀을 이뤄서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끝까지 손흥민 편에서 응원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수였습니다. 손흥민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나요? 좋아요, 구독, 공유를 눌러 저희를 지원해주세요.